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브원 인재육성팀에서 교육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김나연 책임입니다. HRD 업무를 시작한 지는 약 12년 정도 됐고요. LG전자에서부터 시작해서 F&B 유통을 하는 회사, 그리고 호텔업을 거쳐서 지금 이 서브원에 오게 됐고요. 서브원에서는 다른 일반적인 교육 업무도 담당하고 있지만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힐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프로그램이 정말 의미가 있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서 요즘 제 커리어 중 가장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작년 ATD debriefing을 참석을 했었어요. 네, debriefing 내용 중에 이제 제너럴 세션에 켈리 맥거니걸이 나와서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라는 이야기와 2017년 ATD에는 세션 발표를 한 한국 기업이 하나도 없었다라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같이 debriefing에 참석했었던 저희 팀장님이랑 농담을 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서브원에서 하고 있는 힐링 프로그램이 시대를 앞서가는 교육이었는데 저희는 한 5, 6년 정도 됐거든요. 직원들의 스트레스 관리하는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미국에 가서 발표를 하자. 그리고 한국 기업이 하나도 없었다며 그럼 우리가 가자. 내년에는 우리가 가는 거다. 이렇게 막 농담을 했는데 그 농담이 다음날까지 이어졌고 농담을 하고 있는데 CHO께서 그 농담을 들으신 거예요. 지나가시다가. 그래서 우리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줄 테니 한번 해봐라 라고 하셔서 정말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저희 서브원은 서비스 전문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들의 만족을 항상 최우선에 두죠. 되게 보람되는 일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 강도가 좀 높은 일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서브원이 직원들의 이 mindfulness, 마음 챙김을 더 신경을 쓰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서브원뿐만은 아닐 거예요. 회사 생활을 하면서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이 됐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시 내 자리에 돌아가서 일을 시작하고 생산성을 또 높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2016년, 17년에서 ATD에서도 항상 나왔던 agility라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빠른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본인의 마음을 챙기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개인 입장에서 보면은 스트레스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이고, 회사 입장에서 보자면 직원들이 빠르게 다시 생산성 향상에 돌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개개인의 마음 챙김입니다 라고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기업들의 HR 담당자들이 이런 마음챙김 프로그램이 너무 좋다는 건 알지만 좀 망설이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저희 서브원이 지난 5, 6년 동안 진행해왔던 직원 힐링 프로그램의 데이터들을 좀 공유를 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이런 마음챙김 프로그램을 하면 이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이런 리뷰를 줬어요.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년도 ATD에는 또 다른 한국 기업이 세션 발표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도 드리고 싶습니다. 저에게 이 질문을 하신다면 전 당연히 mindfulness라고 답변을 드릴 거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아직 현재로서는 이 mindfulness 프로그램들이 도입 단계이기 때문에 mindfulness 리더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 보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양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리더들의 마음 챙김이 되어야 그 마음 챙김이 된 리더들로부터 조직의 분위기가 변화되고요. 그 변화된 분위기 안에서 직원들은 좀 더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이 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productivity를 향상시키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mindfulness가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찾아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도와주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좀 개인적인 이야기인데 저 어렸을 때 꿈이 의사였거든요. 근데 의사가 되고 싶었던 이유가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게 되게 멋있어 보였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가니까 수학이 너무 어려웠고 그래서 나는 의사가 될 수 없었고 그러다 보니 HR 업무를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런 걸 느꼈던 순간이 있었어요. 와, HR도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이구나. 회사 안에서 타인의 성장과 성공을 도와주는 사람, 그게 바로 나구나라는 걸 느꼈을 때 그때부터가 제가 정말 HR 업무에 애정을 가지고 진심으로 즐겁게 일을 하게 됐던 순간인 것 같습니다.